서울 강남의 네온이 밤새도록 깜빡이던 그날, 41년 전 첫 음반을 세상에 내놨던 트로트 거장 설운도, 이악 설운도의 기념 파티장은 입구부터 다른 차원의 열기로 끓어올랐다. 1984년 데뷔 무대를 기억하는 세대와 스마트폰 화면으로 트로트 결승을 실시간 동접으로 지켜본 Z세대가 한 공간에 뒤섞인 진풍경. 대리석 계단을 밟을 때마다 터지는 플래시 세례, 소리 없는 드레스 코드 전쟁, 그리고 트로트도 결국은 콘텐츠 비즈니스라며 날카롭게 메모하는 제작자들의 눈빛. 파티장의 공기를 촘촘히 바느질했다. 누군가는 이건 한편의 시상식보다 뜨겁다고 속삭였고, 누군가는 지금 트로트 유니버스가 버전 3.0으로 패치되는 순간이라고 호들갑을 떨었다. 그러나 정작 모든 시선을 빨아들인 블랙홀은 레드카펫이 아닌 무대 위에서 느긋하게 인이어를 정리하던 청년 빈예서였다. 빈예서는 트로트 3이라는 훈장을 달고도 늘 나는 아직 공부 중이라고 자처해왔지만 이 밤만큼은 그 겸손이 역설적으로 카리스마로 변주됐다. 설운도는 페이드아웃되던 축하음악을 멈춰 세우며 갑자기 마이크를 잡았다. 내 평생 소원은 우리 집안에 빈예서 같은 사위가 들어오는 거야. 순간 장내에 정적이 흘렀다. 와인잔을 든 손이 허공에서 얼어붙고 카메라 뷰파인더가 전부 빈예서에게 줌인. 사위 예약이라는 농담치고는 묵직한 선언 앞에서 들뜬 웃음보다 먼저 튀어나온 건 객석 여기저기서 터진 짧은 숨이었다. 설운도의 음성이 농담의 톤으로 가벼웠다면 사람들은 웃고 넘겼을지 모른다. 하지만 그는 특유의 저음과 단호한 눈빛으로 이 한 줄을 못 박았다. 그 순간 농담이 선언이 되고 선언이 곧 장르가 되어버렸다. 세간이 레전드짜리라 부르게 될 그 몇 초의 침묵 끝에 빈예서는 마이크를 잡지 않고도 또렷하게 들릴 만큼 또박또박한 목소리로 답했다. 선배님. 그 말씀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상장입니다. 제가 더 열심히 살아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겸손으로 시작해 책임으로 맺는 완벽한 한 문장. 화려한 레토릭이 아니라 사람을 고개 끄덕이게 만드는 온도의 언어였다. 설운도는 눈시울을 붉히며 그를 끌어안았고 조명감독은 계획에 없던 모든 스팟라이트를 둘에게 집중시켰다. 두 사람이 만들어낸 사각형의 빛 속에서 세대가 서로를 인수인계하는 장면은 의식처럼 엄숙했다. 그러나 사위 드립 해프닝은 단지 무대 장치에 지나지 않았다. 진짜 클라이맥스는 빈예서가 준비한 선물.
한때 설운도가 연습실 천장에 걸어두고 내 젊음의 고집이라 부르던 빈티지 기타의 복원판이었다. 수십 년 동안 부식과 변색으로 연주 불가 판정을 받았던 그 기타는 일본 장인의 손끝을 거쳐 순도 99%의 블루하모니 원형으로 되살아났다. 빈예서는 6개월간 개인 스케줄 사이마다 오사카 공방을 왕복하며 나무결 하나, 프렛 하나까지 당시의 스펙을 복원했고 브릿지 뒷면에 설운도가 데뷔 첫 해에 직접 새겼다는 이니셜까지 레이저로 정교하게 재현했다. 복원 비용만 1,000만 원대 하지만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건 그가 투자한 시간과 감정 그리고 후배가 선배의 과거를 박제하지 않고 현재형으로 소환한다는 진정성 자체였다. 설운도는 그 기타를 받아들고 5분 넘게 말을 잇지 못했다. 카메라 줌이 그의 손등 위로 맺힌 땀방울과 미세한 떨림을 클로즈업했고 파티장은 숨조차 삼가며 그 순간을 감상했다. SNS에는 #사위드립 전설 #예서 클라스 #세대 바톤 패스 같은 해시태그가 초단위로 폭증했다. 굿즈에 목마른 MZ 팬들은 벌써 블루하모니 복각 미니어처를 한정 생산해달라며 제작사 이메일을 공격적으로 수집했고 음원 차트 실시간 검색어에서는 전설적 복구곡들이 역주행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다. 콘텐츠 생태계는 단순히 놀라운 선물이 아니라 서사와 상품의 연결고리를 예견했고 눈 밝은 투자자들은 빈예서 IP 가치 평가를 업데이트하느라 분주했다. 현장에는 KBS, MBN, SBS의 예능국 PD들이 일찌감치 자리를 깔고 있었다. SBS 측 한 관계자는 이 장면을 놓치면 예능사에 죄를 짓는 거지라며 올가을 빈예서 단독 리얼리티를 파일럿 아닌 정규 편성으로 검토 중이라고 귀띔했다. 포맷 콘셉트는 사위 예약의 후일담이지만 제작진 사이에서는 벌써 트로트판 미나리 현실 버전 왕자와 거지 같은 별칭이 오가며 파일럿 회의실이 달아오르고 있다. KBS 교양국 역시 트로트 세대 교체를 키워드로 다큐멘터리를 기획 중이라 하고 MBN은 아예 트로트 글로벌 투어를 내년 라인업에 넣어 빈예서를 홍보사절로 내세울 가능성을 시사했다. 트로트 산업이 단순히 국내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아시아 콘텐츠 시장의 확장 카드로 각광받는 순간 빈예서는 자의 반 타의 반으로 그 선봉에 서게 된 셈이다. 음악평론가 신지아는 30도의 사위 발언은 농담이라기엔 과감하고 선언이라기엔 시적이었다고 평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신뢰 자본과 신세대의 기술 자본이 악수를 나눈 이벤트라며 이 조합이야말로 K트로트가 K-팝 이후 두 번째 뮤직 웨이브로 비상할 레런스라고 진단했다. 실제로 이날 파티 직후 유튜브에는 해외 리액션 채널들이 K트로트 손일로 meme explained라는 제목으로 속속 리뷰 영상을 업로드했고 댓글창에는 영어, 스페인어, 태국어가 뒤섞이며 한국 트로트 이제 구독한다는 선언이 줄을 이었다. 전 세계 알고리즘이 빈예서의 이름을 학습하기 시작한 것이다.
시간이 지나 파티장이 잔잔해졌을 무렵 기자들은 빈예서의 매니저를 붙잡았다. 그는 예서씨가 외면적으로는 침착해 보여도 전날 밤 3번이나 리허설 영상을 돌려보며 호흡을 체크했다며 선배에게 받은 사랑을 감탄사가 아닌 제스처로 돌려드리는 게 그의 방식이라고 털어놓았다. 실제로 빈예서는 무대 뒤에서 만난 후배 가수들에게 존경을 소비하지 말고 재투자하라는 조언을 남겼다고 전해진다. 그는 스스로를 선배님들의 레거시를 관리하는 자산운용사라고 표현하기도 했다. 데뷔 3년차 가수가 트로트 문화자산 운용이라는 개념을 꺼내자 곁에 있던 문화평론가는 이 친구, 단순히 노래 잘하는 후배가 아니다. 자신이 속한 산업을 메타 시각으로 해석할 줄 아는 스토리텔러라며 혀를 내둘렀다. 팬덤 사랑비는 밤새 온라인 꽃바구니 프로젝트를 기획했다. 그들은 블루 하모니를 테마색으로 삼아 파란 장미와 하모니카 모양 펜던트를 제작, 설운도의 작업실 앞에 설치할 플래시몹 형식의 artwork를 준비 중이다. 일부 팬은 사위 예약이 실제 혼사로 이어지든 말든 상관없다. 우리에겐 세대가 마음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며 울먹였다. 이 감정의 파도는 곧바로 기부 캠페인으로 전환됐다. 설운도가 평소 후원해온 시각장애인 음악장학재단의 빈예서와 팬덤 연합 이름으로 4,100만원, 데뷔 41주년 상징 숫자의 기부가 예고된 것이다. 언론은 이를 팬덤의 감동 캐시화라 명명했고 경제 프로그램들은 K트로트 팬덤이 K-팝 못지않은 재무적 파워를 증명했다며 분석 리포트를 준비했다. 지상파와 케이블, 스트리밍 플랫폼까지 뛰어든 사위 드립 열풍은 하루 만에 밈에서 문으로 진화했다. 한 스타트업은 AI 사위 시뮬레이터를 급조해 트로트 팬덤 타깃 베타 서비스를 론칭했고 메타버스 개발사는 설운도 집거실을 3D 스캔해 가상 사위 체험 월드를 공개했다. 농담 한마디가 이렇게까지 확장되나. 나는 회의적 시선도 잠시. 실제 접속자가 몰리자 투자설이 오갔다. 설운도가 다음 커리어 단계로 주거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와 협업할 거라는 루머까지 돌면서 그의 소속사 마케팅팀은 아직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다며 진땀을 뺐다. 그러나 업계는 이미 트로트 IP 다각화라는 키워드를 수첩에 적어두었다. 설운도 입장에서 이 파티는 총결산이자 새로운 서막이었다. 그가 직접 말했듯 41이라는 숫자는 마무리가 아니라 또 다른 4와 1이 시작되는 첫 페이지이기 때문이다. 그는 스스로를 감정 노동자가 아닌 감정 건축가라고 규정하며 트로트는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는 생활 지문이라 했다. 그리고 그 지문을 다음 페이지에 찍어줄 인물을 빈예서라 명명한 순간 파티장은 의뢰가 아닌 중개불가 세대 서약식으로 격상됐다.
객석에서 이를 지켜본 한 방송작가는 오늘을 기점으로 트로트 시나리오를 다시 써야 한다고 메모장에서 제목을 지었다. 세상이 기록할 다섯 글자 사위는 결국 세대 계승의 은유였다. 파티가 끝난 뒤 새벽 3시. 강남의 새벽 공기는 반짝거리는 잔향으로 눅눅했고 행사장 바깥에 모여있던 팬들은 서로 다른 세대임을 잊은 채 기타 모양 포토존 앞에서 셀카를 남겼다. 트로트와 낯선 청춘, 전통과 디지털, 사제와 친구, 그 질 수 없는 조합이 어쩌면 한국 대중음악이 앞으로 맞이할 가장 자연스러운 풍경일지도 모른다. 빈예서 이전과 이후라는 현장 관계자의 평가는 과장이 아니었다. 그리고 설운도가 건넨 사위라는 단어의 무게는 농담과 선언 사이에서 스스로 증명될 시간을 얻었다. 어쩌면 언젠가 그 약속이 현실이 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이미 충분히 흥미로운 한 편의 드라마를 목격했다. 트로트판 피가로의 결혼이라 불러도 좋고 이종 장르 교배의 러브 스토리라 해도 무방하다. 중요한 건 이 밤을 관통한 진심이 결국 세대를 통과해 우리 모두의 플레이리스트를 업데이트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 서사의 다음 트랙은 100년 후에도 누군가의 입에서 이렇게 시작될 것이다. 그때 설운도가 내 사위가 되어줬으면 이라고 말하던 밤에.